어떻게 해야 돼? 일단 풀려면 b가 넘어가야겠지?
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이에이 마이너스 b의 x 맞아? 팔 에이가 넘어가면 팔 에이 마이너스 사 비 이렇게 되지?
네.
근데 얘가 사로 묶이잖아. 그럼 사로 묶으면 이에이 마이너스 b가 되지. 얘는 원래 이에이 마이너스 b의 x였지. 그럼 내가 이에이 마이너스 b로 나눠야겠네?
네.
맞아?
네.
그럼 이에이 마이너스 b로 나눠야겠네?
네, 바뀌어요.
그럼 이게 뭘까?
네?
이에이 마이너스 b가 양수일까 음수일까?
음수.
음수. 왜? A는 그냥 음수, B는 양수. 그러면 이에이는 음수, B는 양수. 음수에서 양수를 빼면 음수.
음수.
이해가요?
네.
음.
그래서 이에이 마이너스 b가 나눠지면 사라지고요. x랑 사가 남지만 방향이 다르게. 풀어봐 이제. x는 사보다 크다. 몇 번? 오 번이 답이 되는 거야. 됐나?
네.
네. 갑자기.